어떡해.
안녕하세요.
와봐.
네. 에, 진짜. 안녕하세요. 오늘 라이브 방송할 거예요.
배경화면 이름 바꿨어. 봐봐.
한 1분 뒤에 시작할게요.
짜잔, 짜잔, 짜잔.
지아도 등장하였습니다. 자, 이거는 왠지 이상한 동물도감 말고.
이거 봐봐요, 이거.
자, 그러다가 이거 촬영 못해. 오늘은 마카를 낼 거예요.
아, 이거 말고 다른 거 해야 돼.
파란색이 없어졌어요.
이렇게.
파란색을 분명히 제가
괜히 바꿨나봐.
이거 집에 누가 올 때 이거 받고 가라고 했거든요. 근데 없어졌어. 이거 파란색이 없어졌어. 분명히 여기에 떨어졌는데 없어. 내가 분명히 주원 지금 저번에 그저께 올렸던 뮤지컬 그거 있죠. 그거 할 때 떨어져가지고. 그러면 시작합니다. 보드마카. 그럼 보드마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게임을 할 거예요. 뭔 게임을 하냐? 그림 맞추기 게임 할 겁니다. 그림 맞추기 게임은 엄청 재밌는 거죠. 오늘은 한 5분밖에 안 할 거예요. 왜냐면 지금 여기 네트워크가 아직 네트워크가 좀 여기는 안 되거든요. 그래서 5분만 찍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건 누구나 맞춰야 돼요. 누구나 한 번은 봤을 그림.
초성으로 해, 초성.
초성? 먼저 그림을 그리고
시유, 기유.
말하지 마. 너 알아. 너 말하지 마. 맞아. 정답은 이거.
이거 버드민들이 딱 봐도 알겠는데?
네. 어?
버드민들이 딱 봐도 알겠는데?
그렇죠. 자, 이제 우리는 친구들을 어떻게 하냐? 어떻게 부를까요? 이제 친구들을 우리가 만들겠습니다. 띠띠님이라고 해야 되겠어. 띠띠님.
띠띠님.
띠띠님이
우리가 띠띠우 띠띠 하잖아요. 그래서 띠띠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. 자, 정답은 띠띠님이 한 번은 맞아.
맞춰야 됩니다.
자, 정답.
맞았네. 지금 이렇게는 안 그려?
어?
잎사귀 이렇게 그려야지.
이게 잎사귀잖아.
아, 잎사귀 이렇게 그려야지.
자, 사과. 뭐해? <laughs> 아, 진짜.
소리 나잖아.
아니, 그건 누구나 알지. 수고했습니다.
하나가 아니라.
뭐야? 갑자기 여기 왜 이래? 갑자기 왜 이래? 그래서,
나오리데이.
그러면, 계속, 한번 가겠습니다. 이번엔 뭐하지? 아, 이거 갑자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. 애기 때부터 지금까지 안 질리는 거.
뭔데?
알잖아. 너 정답 말하지 마.
아니, 알려주기만 해. 말 안 할게.
초성 봐봐.
아하, 그거구나. 이거지, 봐봐.
당연하지. 엄마가 맨날 땡, 땡, 땡 귀신이라고 하거든요. 맨날.
땡땡 귀신.
그렇지.
시옷, 비읍.
맞지? 어. 자, 그림.
시옷, 비읍. 아니, 이렇게는 왜 안 그려?
아, 맞다. 꼭지 안 그렸지?
꼭지 좀 그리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꼭지 좀 그리겠습니다. 자, 이것만 하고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두 개밖에 못했는데. 이걸. 정답은 수박이었습니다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